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시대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오늘은 팩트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선거, 이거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합니다. 도대체 미국 대선이 어떻게 된 거냐 이렇게 묻습니다. 저한테도 여러 사람들이 전화가 옵니다. 바이든에게 정권 인수인계를 시작했다는데 그렇다면 트럼프가 패배를 인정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또 반면 이런 사람들도 있죠. 트럼프 대통령이 행동하는 걸 보면 전혀 그런 것 같지 않다. 그러면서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도대체 미국 대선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것일까요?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가짜뉴스일까요? 팩트체크를 통해서 제46대 미국 대통령 선거의 모든 것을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팩트체크는 바이든은 당선인인가 아닌가 하는 겁니다. 가장 먼저 정리해야 될 사안이 바로 이겁니다. 민주당의 조 바이든 후보가 당선인이냐 아니냐. 이걸 확인하려고 그러면 현재 선거인단 확보수를 살펴보면 되죠. 그것도 비공식이 아니라 공식적인 선거인단 확보수가 얼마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미국의 주류 언론들은 이 바이든이 이미 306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해가지고 당선이 확정됐다라고 보도를 합니다. 한국의 언론도 그대로 따라서 바이든을 당선인이라고 부르죠. 그런데 이 숫자가 맞을까요? 답은 아니다입니다. 바이든의 306석은 뭐냐면 현재 소송이 진행되고 있거나 재검표가 실시되는 미확정 지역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1차 개표에서 나온 결과대로 언론들이 우세다 이렇게 판정을 해가지고 선거인단 수를 배정해버린 결과입니다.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현재 소송이 진행 중인 곳, 위스콘신, 미시간, 펜실베니아, 애리조나, 그리고 네바다, 버지니아 6곳이고요. 소송과 함께 재검표가 진행되고 있는 것은 조지아 한 곳. 그래서 전부에서 7군데가 지금 문제 지역입니다. 이 7개 지역은 아직 선거 결과 최종 인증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곳에 이제 선거인단 총수는 92명입니다. 결과적으로 바이든이 현재 확보한 법적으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선거인단 수는 얼마냐면 214명에 불과합니다. 반면 트럼프 대통령이 확보해가지고 인증이 끝난 선거인단 수는 232명입니다. 그래서 아직 바이든은 공식적으로 270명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에 당선인이 아닌 겁니다.
페이스북도 한때 바이든을 당선이다 이렇게 표기했다가 지금은 당선 유력인이다 이렇게 쓰고 있죠. 그래서 팩트체크 결과는 뭐냐? 바이든은 공식적으로는 당선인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팩트체크입니다. 바이든의 정권 인수, 그건 당선인으로 인정한 것 아니냐 하는 거죠. 이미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마는 이 바이든은 정권 인수 작업을 개시했습니다. 정권 인수 작업을 시작했다는 것은 당연히 트럼프 대통령이 패배를 인정했기 때문에 정권 인수 작업을 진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심지어 12월 1일부터는 대통령만 보고받을 수 있는 대통령 1일 보고까지 받기 시작했습니다. 바이든이요. 이제 그렇다면 사실상 당선인으로서 행동을 하고 있는 건데, 이런 사실은 트럼프 측에서 이미 선거 결과에 승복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주장들을 하죠. 진실은 이렇습니다. 정권 인수 작업을 시작한 것은 맞습니다. 이건 연방총무처에서 지난 11월 23일 바이든 측에 그렇게 통보를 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이 연방총무처의 머피 처장이 바이든 캠프에 보낸 서한은 연방총무처가 아직 공식적으로 당선인이 아닌 바이든에게 왜 정권 인수인계 업무를 할 수 있는 자금을 지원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시죠? 머피 처장은 이 서한에서 대통령 선거의 실제 승자는 헌법에서 정한 선거 절차에 따라 결정된다 그러면서 대통령 당선인을 확정짓는 것은 총무처장인 자신이나 연방총무처가 아니다. 이걸 분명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돈을 주긴 하지만 이것이 당선인으로 인정하는 건 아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최근 법적 분쟁과 선거 인증의 발전 과정을 본 결과 귀하, 그러니까 바이든 후보가 인수법 3조에 따라 아래에서 설명할 선거 후 자원에 접근할 수 있다라고 결정했다. 그러면서 총 730만 달러의 자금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랬고요. 이 사용된 금액에 대해서는 모두 영수증을 첨부해야 된다는 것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머피 처장은 특히 서한 앞부분에서 이번 결정은 법과 가능한 사실에 기반해서 독자적으로 내린 것임을 알아주기 바란다 그러면서 그 대신 받아온 것은 성급한 결정을 강요하려는 내 안전과 가족, 직원들, 심지어 애완동물을 상대로 한 온라인 전화 우편 협박이었다 그러면서 수천 건의 협박에도 불구하고 늘 법을 준수하려고 헌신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바이든 후보는 지난 11월 셋째 주 기자회견에서 우리가 협조하지 않는다면 더 많은 사람이 죽을 것이라고 말했고요. 협박한 거죠. 21일에는 이 바이든 선거고문 젠 사키가 CNN에 출연해가지고 이럴수록 국민의 생명과 안녕을 위태롭게 할 것이라 그러면서 우리는 공개적인 압박을 계속 가할 것이다. 물론 우리뿐만이 아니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에서 연방총무처의 에밀리 머피에게 우리나라를 향한 흔들림 없는 헌신과 충성에 감사하고 싶다라고 그러면서 그녀가 겪었을 고초에 대해서 위로를 전했습니다. 결국 이 바이든이 정권 인수인계 작업을 하는 것 자체가 당선인으로 인정해 주는 건 아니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팩트체크 결과는 뭐냐? 연방총무처의 정권 인수 작업 비용 지출이 곧 당선인으로 인정하는 건 아니다 하는 걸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팩트체크는 뭐냐면 바이든이 당선인이 아직 아닌 이유가 뭔가 하는 걸 좀 따져보죠. 바이든 후보가 아직 당선이 아닌 이유는 한마디로 7개 지역에서 선거 결과에 대한 최종 인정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70석이 안 됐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아직 소송이 진행 중인 7개 지역에서는 왜 개표가 끝났는데도 선거 결과를 인정해 주지 못하는 걸까요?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분쟁 지역은 펜실베니아입니다. 선거인단 20명이 걸려 있습니다. 펜실베니아는 지난 11월 30일 미국 시간입니다. 주의회 공화당 의원들이 대선 결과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면서 바이든 우세의 선거 결과 인정을 유보하기로 사실상 결정했습니다. 여기는 이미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이유는 사법부와 집행부의 불법적인 선거 규정 변경 행위가 문제됐고 우편 투표 문제점들이 거론됐기 때문이죠. 이렇게 되면 주지사는 민주당이지만 의회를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선거 결과 인정은 불가능한 지역으로 굳어질 것이고 오히려 트럼프 측 선거인단을 선정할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두 번째 분쟁 지역은 조지아입니다. 선거인단 16명이 걸려 있습니다. 조지아는 한마디로 혼란이 지속되다가 이제야 정리가 된 지역이기도 합니다. 조지아주 애틀란타 연방지방법원은 지난 11월 30일 세 번째 명령을 내렸는데 이게 뭐냐면 도미니언 투표기에 사용된 모든 프로그램이나 데이터를 변경, 파괴, 삭제를 금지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이런 결정은 원래 29일 날 삭제 중단 명령을 했고요. 그랬다가 잠시 후 또 번복을 했습니다. 그랬다가 이번에 다시 최종 판정이 나온 겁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47개 카운티에서 사용된 도미니언의 전자투표기입니다. 파일 변호사는 이 소송을 통해서 대규모 사기가 일어났다 그러면서 미 육군 305 군사정보대에 대해서 화이트 해커로 활동했던 이 전자정보 전문가의 서명 진술서를 첨부해가지고 화제가 됐습니다. 이 전문가는 도미니언 전자투표기 프로그램의 서버에는 중국, 이란 측 특수요원들이 드나들면서 개표 결과를 실시간 모니터링하고 개표를 조작했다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개표기가 인터넷에 연결돼 가지고 해킹에 취약하고요. 개표 결과 조작이 가능하도록 하는 기능이 내장되었다는 전문가 증언도 인용돼서 파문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조지아주는 재검표를 이미 실시했습니다만 트럼프 측이 재검표의 수용을 거부했죠. 뭐냐면 단순 재검표가 아니라 재검표 과정에서 불법적인 표를 찾아내야 된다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일단 재검표에서도 바이든이 트럼프를 0.2%포인트 차로 앞섰습니다만은 만약 트럼프 측에서 주장하는 부정선거의 극히 일부라도 발견이 된다 그러면 곧바로 승부는 뒤집히면서 트럼프 측의 승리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법원의 도미니언 투표기 관련 결정이 이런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전망해 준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주지사와 주의회 모두 공화당이고요. 그 다음에 16명의 선거인단이 걸려있기 때문에 트럼프 측에게는 아주 중요한, 그러니까 꼭 반드시 뒤집어야 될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세 번째 분쟁 지역은 애리조나입니다. 선거인단 11명이 걸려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의 주류 언론들은 12월 1일 죽은 맥케인이 트럼프를 잡았다 그러면서 바이든이 1만 457표 차로 이겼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재검표만 끝났을 뿐 선거 상황이 다 마무리된 건 아닙니다. 트럼프 측은 애리조나 주도인 이 피닉스 도심 지역에서 우편투표 서명과 중복 투표 여부를 확인해달라고 요구를 했고요. 재판부는 100개의 우편투표 용지를 직접 확인할 수 있게 허가를 한 상태입니다. 재판은 3일 속개됩니다. 미국 시간으로요. 여기에 30일 애리조나주 상원 공화당 청문회에서 이번 대선의 부정투표가 이루어졌음을 뒷받침하는 새로운 증언이 나와서 귀추가 주목됩니다. 애리조나주 피마 카운티에서 3만 5천 표가 민주당에 넘어갔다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우편투표에서의 부정도 새롭게 제시가 됐습니다. 더불어서 애리조나의 투표 기계가 인터넷에 연결됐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날 청문회는 트럼프 법률팀 대표 변호사죠. 루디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 등이 참석했는데 그는 의원들한테 헌법에 따라 선거인단 임명권을 가져오라고 촉구했습니다. 하원을 장악하고 있는 공화당도 대선 결과를 거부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여기도 펜실베니아 같이 쉽게 마무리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번째 분쟁 지역은 위스콘신입니다. 선거인단 10명이 걸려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의 주류 언론들은 지난 1일 치열한 경합주 중 하나였던 위스콘신주에서도 이날 바이든 당선인의 승리를 공식 선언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민주당 소속인 토니 에바스 주지사가 주법과 연방법이 요구하는 선거 인증할 의무를 다했다라고 말했다. 이 내용도 포함이 됐습니다.
이 재검표에 트럼프 측이 300만 달러, 그러니까 한 33억 정도의 비용을 지불했죠. 트럼프 팀은 이 부정투표를 가려내지 않는 재검표는 무의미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부재자 투표를 한 것으로 기록됐지만 실제로는 부재자 투표를 신청하지 않은 유권자 수가 최소 6만 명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더불어서 전염병의 유행을 이유로 신분증을 제시하지 않고 부재자 투표한 경우가 최소 수천 건이라는 의혹도 제기를 했습니다. 선거 결과 인증 마감일은 12월 1일인데 선거관리위원회의 메간 울프 행정관은 앤 제이콥스 WEC 의장이 대선 레이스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공화당 선거인은 밥 스핀델도 모든 법적 난제가 해결될 때까지 결과에 대한 최종 인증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주의회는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분쟁 지역은 미시간입니다. 선거인단 16명이 걸려 있습니다. 미시간주에서는 현재 트럼프 측이 최소 6건의 소송을 제기했고요. 현재 주 대법원에서는 선거 결과 인증 저지와 감사 진행 그리고 재선거를 요구하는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또 주의회는 선거 관련 위법 행위와 사기 혐의 보고서에 관한 청문회를 열기로 했습니다. 현재 주지사는 민주당 소속인데 주의회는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주지사와 주 국무장관에 대해서 파웰 변호사가 고소를 한 상태입니다. 파웰 변호사는 이 지역에서 최소 38만 5천 장 이상의 부정투표가 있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 지역의 승부를 뒤집고도 남을 수치입니다. 12월 1일 미시간주 상원에서는 부재자 투표에 대한 청문회도 열렸습니다. 자, 여섯 번째 분쟁 지역은 네바다입니다. 선거인단 6명이 걸려 있습니다. 네바다주는 주지사와 의회 모두 민주당이 장악한 지역인데 트럼프 측에서 끈질기게 문제를 삼고 있기도 합니다. 역시 60여만 장의 우편투표 부정이 핵심 사안입니다. 이와 함께 이 네바다주에 거주하지도 않는 1만 5천 명의 우편투표도 시비거리입니다. 특히 라스베가스 지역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유권자 수의 급증 사례도 있었고 부실한 유권자 등록도 1만 3천여 명이 발견돼서 역시 조사 대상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팩트체크 네 번째는 미국 대선, 그럼 깨끗한 선거였나 부정선거였나 논란이 굉장히 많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이를 AP통신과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죠. 현재까지 우리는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만한 규모의 선거 사기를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건 트럼프 대통령이 줄곧 주장해왔던 대규모 선거 사기설을 사실상 부정하는 발언이죠.
그래서 주목을 받았습니다. 당연히 이번 선거 결과에 대해서 백악관도 수용하는 것이 아닌가, 그 수순으로 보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 뉴스는 1일부터 시작된 바이든에 대한 대통령 일일 보고 개시 뉴스까지 겹쳐지면서 파장은 굉장히 컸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루디 줄리아니와 트럼프 측 제나 앨리스 변호사가 공동 성명을 냈는데요. 법무장관을 존경하지만 법무부는 이번 선거 부정에 수사를 해본 적도 없다라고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적어도 6개 주에서 불법 투표에 대한 충분한 증거를 수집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미국 대선을 바라보는 시각은 심지어 공화당 내에서도 논란이 있을 정도로 양극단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부정선거라는 말을 꺼내서는 안 될 정도로 공정하게 진행되었다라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고, 공화당 쪽에서는 아예 당 수뇌부 모두가 이번 선거에서의 불법과 부정투표 양상들을 끊임없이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논쟁에도 불구하고 이번 선거에서 그동안 미국 사회에서는 볼 수 없었던 부정투표의 양상들이 드러났음을 부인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도미니언 개표기 문제입니다. 뉴트 깅리치 전 공화당 하원 의장은 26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그 엉성한 탓에 미국 역사상 가장 뻔뻔한 강도짓이 드러났다 그러면서 2020년 선거 도둑질은 광범위한 무법행위, 그리고 공무원과 민간인의 불법 유착이 뒤얽힌 거대한 사업이었다라고 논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지난 20일 연방지방법원에 폭발력 있는 소송이 접수됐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민주당 조 바이든 대선 후보의 득표수를 부풀린 데 사용된 매우 다양한 불법 행위를 세세한 부분까지 문서로 밝혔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유권자들을 사는 지역에 따라 서로 다르게 처리했고, 또 당파적 활동가들이 유권자 등록 시스템을 노골적으로 조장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 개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변호를 맡고 있는 시드니 파웰은 지난 11월 14일 팍스뉴스하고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죠. 크라켄을 풀어놓겠다라고 그랬습니다. 크라켄. 이번 선거에 엄청난 부정이 숨겨져 있다고 폭로를 한 겁니다. 이 크라켄이라는 건 뭐냐? 신화 속의 거대한 바다 괴물이죠. 그런데 파웰은 트럼프를 적대해온 실리콘밸리의 사람들, 그리고 거대 기술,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 소셜미디어와 미디어 회사들이 큰 무리가 돼가지고 갑판 위로 이들을 갑판 위로 노출시키겠다. 그런 의미로 이 크라켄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선거를 뒤집을 만한 괴물 같은 증거들을 내놓겠다는 뜻이죠. 자, 이 말 그대로 파웰은 관련된 증거들을 하나둘씩 꺼내놓고 있습니다.
파장이 어떻게 번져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만큼 폭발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미국 대선 경합주에서 사용된 도미니언사의 전자투표 시스템이 이란과 중국 같은 외국 세력이 접근해가지고 유권자 정보를 가져간 흔적이 발견됐다는 디지털 포렌식 결과가 나왔다는 정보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끝이 어디로 튈지도 주목거리입니다. 이 모든 주장들 그저 음모론으로 몰아붙이기에는 너무나도 구체적이고 또 주장하는 사람들의 위치라든지 그동안의 행적이 쉽게 무시하기는 어렵다. 이런 점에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까요? 이번 미국 대선이 앞으로 어떤 결말을 맺게 될까요? 단적으로 말하자면 미국은 지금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선거의 결말을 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12월 14일은 워싱턴으로 선거인단이 모이는 날입니다. 만약 문제가 된 7개 지역에서 선거인단을 워싱턴으로 보내지 못한다 그러면 그 중에서 최소한 3개에서 4군데만 보내지 않는다 할지라도 트럼프와 바이든 어느 누구도 270석을 확보하지 못해가지고 결국 연방의회에서 대통령을 선출하는 사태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공화당이 주의회를 장악하고 있으면서 바이든 승리를 인정하지 않기로 의견을 모은 펜실베니아 20명 있죠. 조지아 16명, 애리조나 11명, 이 세 지역에서 바이든이 아닌 트럼프 선거인단을 워싱턴으로 보내게 된다 그러면 이미 232명을 확보한 트럼프가 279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하면서 승리를 확정지을 수도 있습니다. 연방의회로 대통령 선거를 넘긴다 그러면 더더욱 트럼프 재선 확정으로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미국 대선과 관련된 결론은 그러니까 이겁니다. 아직은 아무도 모른다입니다. 분명한 것은 바이든이 아직 법적인 당선 신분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트럼프 대통령이 선거에서 확실하게 패배한 것도 아닙니다. 이런 초유의 사태를 미국민들이 어떻게 정리해 갈 것인지 두고 볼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린우드 변호사가 이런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렇게 썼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에게 비상계엄령 선포를 건의를 했습니다. 저는 이 린우드 변호사의 이런 건의가 뭘 의미하는지 이거 상당히 좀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만약 린우드가 어떤 의견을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가지고 이야기를 했다 그러면 앞으로 대선의 마지막 부분이 어떻게 그림이 그려질지 보이는 거거든요. 두고 보겠습니다. Why Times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